I'm flying music like astronauts constantly flying in space. I'm above all the stars, but I know I'm gonna shine even brighter someday.
안녕하세요. 우리 유자들 정유입니다. 오늘은 강아지에서 고양이 되는 메이크업 차력쇼를 준비를 했는데요. 방법들을 좀 자세하게 보여드리려고 바로 색조부터 들어가려고요. 이제 전국의 강아지상들 다 모여라. 제가 대략 삼십 년을 강아지상으로 살아오면서 얼마나 추구미가 고양이였겠습니까? 너무 진하지 않게 눈을 확장하면서 눈이 올라가 보일 수 있는 메이크업을 같이 해보려고요. 해보겠습니다. 이게 조선미녀 데일리 틴티드 선세럼인데 컬러 shade가 진짜 많아요. 약간 글로벌을 겨냥한 것 같은 이런 컬러가 나옵니다. 이제 얼굴 외곽 이 부분에 바를 거예요. 제가 이탈리아 갔다 오고 나서 몸만 탔어요. 그래서 화장을 하면은 얼굴만 너무 둥둥 뜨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브론즈 메이크업처럼 이제 몸이랑 연결해서 여기를 좀 이렇게 딥하게 잡아주니까 얼굴 톤이랑 몸 톤이랑 이렇게 밸런스가 쫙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렇게 턱선에 쫙 하면은 이제 쉐딩 완성! 이런 식으로 해줄게요. 그리고 이게 좀 좋은 게 쉐딩이 아니고 선크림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선크림을 바를 때 얼굴 외곽은 거의 바르지 않잖아요. 근데 이제 외곽에도 선크림 겸 쉐딩으로 이렇게 한 번 더 덧발라주니까 얼굴 외곽까지 선크림을 챙길 수 있다. 여기서부터 약간 꺼지는 편이어서 여기는 들어오지 않고 광대 쪽에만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도록 라인을 잡아줄게요. 볼터치한 것 같죠? 이런 느낌으로 해줄게요. 얼굴에 그냥 입체감이 생겨요. 제가 좀 양을 많이 한 것 같은데 좀 적당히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잘 블렌딩 해주면 생각보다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약간 눈꼬리를 올려서 그리는 게 좀 어떻게 보면 약간 섹시한 메이크업에 가깝다 보니까 이거 지금 좀 놀라울 수 있는데요. 나중에 메이크업 다 하면 괜찮아집니다. 안쪽을 이제 확 밝혀줄 거예요. 얼굴의 입체감이 안쪽으로 확 모이게 되거든요. 어바웃톤 컨실러 이십일 호 쿨 라이트 컬러인데 이게 본품이 아니고 미니 사이즈예요. 파운데이션 브러쉬는 화흥붓 구팔이육 번 브러쉬. 이렇게 힘을 살살살살 빼고 이렇게 안쪽을 밝혀주는 거죠. 얼굴 외곽 쪽도 자연스럽게, 생각보다 자연스러워졌죠? 이제 많은 분들이 고양이상 메이크업 하면 아이 메이크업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실 텐데 아이 메이크업보다 더 중요한 거는 베이스부터 중요한데요. 눈꼬리가 내려가신 분들은 보통 이렇게 여기 삼각존이나 눈 밑쪽이 착색이 되어 있어가지고 더 처져 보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 눈 밑에 있는 이 라인을 쫙 커버해줄 거예요. 이렇게 다 이렇게 커버하는 거죠. 특히 눈 끝쪽의 삼각존 부분, 이 부분을 정말 착색 하나하나를 다 커버해주셔야 돼요. 쫙 올라가게 커버를 해주시면은 여기보다 여기가 훨씬 눈매가 쫙 올라간 느낌이 들죠. 그리고 여기 쫙 눈가랑 입가 쫙 올려가지고 여기 턱선도 좀 여기가 쫙 올라간 느낌이 들거든요. 눈 두덩이도 남은 걸로 좀 깨끗하게 잡아주면 좋겠죠. 저는 이런 입체감 빡 있는 메이크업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기도 이런 부분들 다 커버해줍니다. 약간 실리프팅 한 것처럼 최대한 그냥 쫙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또 눈이 처지신 분들의 특징은 쌍꺼풀 라인이 이렇게 반달 형태거든요. 이 쌍꺼풀 라인이 달라져도 눈매가 올라가 보이고 내려가 보이고 할 수 있어요. 또 요즘 유행하는 쌍꺼풀 라인이 끝쪽이 확실히 트여있는 라인이기도 하잖아요. 제가 많이 하는 방법인데 뭐 여러 방법이 있을 수 있겠지만 단면 쌍꺼풀 테이프를 구매하셔가지고 저는 반을 잘랐거든요. 끝에 이렇게 붙여주고 라인을 할 수 있는 최대한 높이, 사람의 눈의 뼈에 따라서 이거를 할 수 있는 범위가 있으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쌍꺼풀 수술하려고 상담 갔다가 이제 주름이라고 퇴짜 맞았던 그런 기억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테이프로는 자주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이게 처진대요. 그래서 특별한 화장할 때만 붙이는 걸로. 좀 쌍꺼풀 라인만 높아졌는데 눈이 좀 이렇게 되어 보이죠? 그 다음 중요한 부분은 애교살이에요. 엥? 애교살이 왜 중요하지 싶잖아요, 여러분. 애교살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 원래는 기존의 애교살을 이렇게 그렸다면 이 방법은 애교살을 뒤쪽부터 이렇게 올라가 보이게 애교살을 그리는 겁니다. 이때 중요하실 점은 너무 진해지지 않게 양 조절을 잘 하시면서 애교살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눈이 더 커지거든요. 조금 당장은 부담스럽더라도 애교살을 길게 연장을 시켜서 눈을 좀 길어 보이게 해주고 눈 라인이 좀 이렇게 올라가 보일 수 있도록 애교살을 그려줄게요. 아이라인만 쭉 위로 올려 그린다고 해서 절대 우리가 생각하는 예쁜 고양이상 눈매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진짜 안 어울리게 될 거예요. 그리고 좀 진하게 그린 이유는 이게 색조를 얹으면 얹을수록 색감이 날아가기 때문에 지금 일단 진하게 그려놓고 나중에 하겠습니다. 좀 눈매가 확 올라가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 정말 눈매를 확실하게 만들고 싶으면 이 아이라인으로 진하게 잡아준 다음에 음영을 올리는 게 더 예쁘거든요. 그냥 집에 계신 아이라인 아무거나 쓰시면 돼요.
그냥 붓펜 타입을 저는 추천드리고 싶고 좀 진하고 확실하게 올라가는 거는 뭐든 괜찮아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제가 양쪽에 좀 다르게 해볼게요. 첫 번째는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여기 눈 바로 끝나는 시점 있죠? 이 끝부분에 이렇게 일자를 한번 해주고 눈이 좀 이렇게 딱 트여진 다음에 올려주는 방법. 갑자기 여기서부터 라인을 쫙 올려버리면 눈이 짧은 상태에서 확 올라가는데 이렇게 일자로 터주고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죠. 여기 지금 비어있는 라인이죠. 이 부분부터 쭉 일자로 그리는 거예요. 딱 봤을 때 차이점은 이게 조금 더 자연스럽고 요거는 조금 더 눈매가 올라가게 연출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선택해서 하시면 되는데 저는 또 여기에 라인을 한 번 더 그려줍니다. 이거는 지금은 부자연스럽지만 나중에 섀도우로 블렌딩하고 하면은 거의 티가 안 나거든요. 섀도우로 그리면 이렇게 정확히 안 되기도 하고 눈이 이렇게 트여 보이면서 올라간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이거 컬러 진짜 좋아합니다. 밀크터치 섀도우 팔레트 일 호 투데이 시리얼 보울. 이게 이런 약간 붉은 톤 컬러가 진짜 예뻐요. 이 두 개를 섞어서 눈두덩이는 붉게 잡아줍니다. 이게 쌍꺼풀 테이프 때문에 좀 하기가 힘들 거거든요. 그래서 좀 피해서 이렇게 두드리듯이 색깔을 올려주셔도 좋아요. 조금 붉은 톤을 진하게 올려줄게요. 좀 진하다 싶으면 이런 브러쉬 있죠? 브러쉬로 이렇게 쓸어주시면 자연스럽게 블렌딩이 됩니다. 저는 좀 색감을 넣고 싶어서 좀 진하게 올려봤어요. 거의 아이라인급으로 엄청 진한 컬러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컬러로 정말 확실하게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위쪽을 좀 채워줄 거고 그림 부분 밑쪽을 채워줄 겁니다. 이 부분이 정말 애매하게 음영이 들어가면은 진짜 눈이 확 스모키가 돼버려요. 그래서 확실한 컬러로 진짜 좁은 음영만 딱 주시면 눈매가 진하고 또렷하게 확 올라간 듯한 느낌을 주실 수 있습니다. 우리 고양이 눈매 보면은 뒤에는 올라가 있고 밑에는 내려가 있는 약간 형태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앞은 살짝 이렇게 밑으로 빼주셔야 돼요. 우리가 계속 이렇게 위로 올렸기 때문에 앞쪽은 밑으로 빼줘야지 고양이 눈매가 되는 거죠. 그냥 얼굴에 그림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붓펜으로 진하게 채워줍니다.
여기 점막을 이렇게 다 채워주시는 게 좋아요. 이런 메이크업 할 때는 이렇게 블랙 아이라이너로 아주 정확하게 눈을 거의 만들어준다고 하죠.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까보다는 조금 부드러운 이런 브라운 컬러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눈꼬리 그린 것만큼 쌍꺼풀을 연장시켜줄게요. 끝을 연장시켜줄 건데요. 쌍꺼풀이 연장이 되면은 눈도 훨씬 길어지고 눈매가 훨씬 더 올라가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눈을 뜬 상태에서 여기 끝을 연장을 시켜주는 거죠. 어때요? 눈매가 확 달라지지 않았나요? 완전 고양이처럼 됐죠? 저는 섀도우를 여기서 끝냅니다. 그러니까 섀도우를 덕지덕지 덕지덕지 하면은 이런 메이크업은 더 진해지고 눈이 더 작아지거든요. 그래서 섀도우는 진짜 이렇게 필요한 부분만 딱 해주고 나머지는 하지 않는 방향으로. 그 다음에는 속눈썹을 붙여볼 건데요. 속눈썹은 저는 오늘 세 가지를 쓸 건데 일단 뷰러를 해주고 필리밀리 속눈썹 두 가지랑 하나는 요즘 핫한 여우 속눈썹 이렇게 세 가지를 쓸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이런 디자인의 속눈썹들을 이제 활용하시면 되는데 이거를 막 붙이는 게 아니고 진짜 과하지 않게 예쁘게 붙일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먼저 이 여우 속눈썹부터. 눈매가 기신 분들은 뭐 아무렇게나 붙여도 예쁘겠지만 이게 라인도 길게 그렸는데 이거를 제일 끝에 붙이면 진짜 난리 나거든요. 눈 끝이 아닌 동공 끝부분에 딱 붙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옆으로 퍼지는 게 좀 자연스럽게 여기를 너무 끝에 붙이면 이 속눈썹이 이렇게 가면서 진짜 부자연스러운데 이렇게 딱 하나만 붙이면 이렇게 올라가는 라인이 하나 더 생기는 거죠. 필리밀리 속눈썹 중에서 이렇게 중간이 포인트가 된 속눈썹이 있어요. 제일 끝에 요거를 붙여줍니다. 여기 끝이 약간 무게감 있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죠. 속눈썹 중에서 이렇게 가닥가닥가닥 되어 있는 속눈썹이 있어요. 요거 하나를 눈 중앙에 하나 붙여줍니다. 왜냐하면 너무 끝에만 무겁게 되어 있으니까 여기가 아무것도 없으면 심심한데 여기를 또 이렇게 묵직한 걸 올리면 진짜 부자연스럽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딱 하나만 자연스러운 걸로 해주면 이렇게 속눈썹이 정말 자연스럽게 붙여진답니다. 이쪽도 이렇게 똑같이 붙여줬습니다. 눈썹도 좀 길게, 눈썹을 길게 그려주면은 얼굴 여백 커버가 되거든요. 여기 살짝 앞쪽을 칠해서 적당하게 가까운 느낌으로. 눈썹 그리는 걸 안 들고 와서 그냥 섀도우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진해지는 부분들은 이렇게 컨실러 같은 걸로 살짝 지워가면서 좀 이렇게 적당하게 눈썹을 좀 진하게 그려줄게요. 그 다음에 지금 조금 얼굴이 어색한 이유가 여기 중간이 안 잡혀서 그렇거든요. 이제 코를 만들어줄 건데 이제 콧대 음영이 이렇게 좀 강하게 들어가야 이 메이크업의 밸런스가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강하게 진짜 고양이 코처럼 만들어줄 겁니다. 여기 중간에도 한번 끊어주고 여기 인중 부분을 좀 길게 해가지고 진짜 고양이처럼 만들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좀 확실한 라인을 잡아줘야지 정말 이제 코를 확 붙인 것처럼 만든 것처럼. 사실 이 인중 부분 음영은 취향 차이예요. 그래서 하시면은 더 고양이스러운 느낌을 연출을 하실 수 있는 거죠. 저는 하겠습니다. 오늘 좀 conceptual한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좀 자기 코에 맞게끔 해주시면 되는데 콧대는 좀 뚜렷하게 그리고 코 밑에 여기 V자 라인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치크를 해줄 거예요. 어뮤즈의 파우더 립 앤 치크 삼 호 모카. 이게 치크로 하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런 퍼프에다가 적당히 묻히면은 이런 느낌이 나거든요. 볼 중앙 전체를 하듯이 오늘 할 거예요. 이런 느낌. 그냥 치크를 엄청 진하게 할 거거든요. 이렇게 볼 중앙에 좀 진하게 넣어주시면 중앙부도 짧아 보이고 이게 눈 쪽에 색조를 많이 강하게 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면 조금 더 색조 밸런스가 맞게 되는 것 같아요. 거의 뭐 얼굴 전체에 블러셔를 한다, 볼 전체에 블러셔를 한다 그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아니 색깔 너무 예뻐요. 저 얼굴 말고. 완전 미지근한 컬러잖아. 콧등에도 연결해서 약간 더 고양이 같은 느낌을 내줄게요. 턱에도 한번 발라주고. 그리고 이 컬러가 색깔이 진짜 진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이렇게 눈 끝에 살짝 두드리듯이 발라줘도 좋아요. 왜냐면 지금 섀도우가 많이 올라가져 있는 상태에서 가루 타입은 더 이상 안 올라갈 거거든요. 이런 제형으로 좀 진하게 색감을 한번 넣어주면 좋죠. 디어달리아 멜, 치크 멜로우 컬러예요. 좀 부드러운 연한 복숭아 피치 색깔로 살짝 여기 뭉쳐있는 것 같은 부분에 살짝 해주시면 이게 블렌딩이 잘 돼요. 연한 컬러로 해주시면. 너무 예쁘죠, 색깔. 이거는 노노 립 펜슬 팔 호고요. 입술 확장보다는 립 라인 커버에 쓰이는 색깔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립 라인을 좀 커버를 해주고 이거를 써줄게요. 롬앤 컬러 립 매트 허쉬 그레이프. 이게 되게 미지근하면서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두드리면서 이렇게 발라줍니다. 두드리면서 딱 예, 바르면 예쁜 부분에만 발라주세요. 입술 산 부분이랑 이 부분에 바르면 예뻐요. 이렇게 입술은 이 정도로 발라주겠습니다. 이렇게 메이크업이 다 된 것 같지만 또 마지막 마무리가 있어요, 여러분. 아까 여기를 이렇게 올렸죠. 그거를 다시 한번 해줄 건데 요거는 드롭핑 컨실러 펜슬 일 호 클리어 베이지. 이런 컨실러 펜슬을 이용해서 애교살 여기 올라가는 라인 그렸잖아요. 올라가는 라인이 끝까지 확실하도록 살짝 연결해줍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싹 정리해줘요. 이 부분에는 음영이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오늘 우리는 고양이가 될 거기 때문에. 애교살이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느낌? 그리고 좀 통통하게. 좀 너무 부자연스럽다 하면은 붉은 컬러로 살짝 덮어주면 돼요. 끝에만. 아까 우리가 여기를 쫙 올렸자, 올려 그렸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부분을 이제 한 번 더 여기를 이렇게, 여기를 딱 올라가 보이게 정리를 한 번 더 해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눈매가 더 올라가 보여요. 그냥 작정하고 고양이 된다 이거야. 그냥 거의 실리프팅 정도로 눈을 올리는 거예요. <laughs> 지금 보시면 여기가 잘 얼룩덜룩하잖아요. 이런 부분은 어떻게 잡아줄 거냐면 킵인터치 소프트 블러링 파우더 팩트 이 호 라이블리 컬러인데 이거는 좀 화사한 라벤더 컬러거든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살짝 컨실러랑 파우더를 섞은 것 같아요. 좀 신기해요. 커버력이 있는 파우더 같아서 요거를 이렇게 딱 안쪽에 조금 얼룩덜룩해 보이는 부분을 요걸로 잡아주면서 이렇게 안쪽을 뽀얗게 만들어줄게요. 이게 좀 쫀득한 찹쌀떡 제형이라고 해야 되나? 확실히 덜 뜨는 것 같아요. 딱 밝히면 예쁜 얼굴 안쪽 부분, 그리고 콧대, 미간, 코끝, 턱끝까지. 이렇게 해주면 거의 끝이고 이제 하이라이터만 좀 해볼게요. 하이라이터 진짜 중요한데 클리오 멜팅 크림 하이라이터 허니 크레마. 이게 사실 증정용인데 이거 왜 본품으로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크림처럼 발리는 하이라이터여서 진짜 확실하게 음영을 줄 때 너무너무 좋거든요. 근데 잘못 바르면 약간 사이버틱해지는 그런 거긴 해요. 그래서 이걸로 코끝, 콧대 밝혀주고 그 다음에 여기 눈 앞은 이렇게 이렇게 되도록 라인을 그냥 앞을 하는 게 아니고 약간 이렇게 갈고리 형태로 더 이렇게 밑에 이렇게 파... 아시죠? <laughs> 설명이 안 되네. 더 고양이처럼 보일 수 있도록. 약간 고양이에 미친 사람 같은데요. <laughs> 저 그 정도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최선의 노력을 했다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많이 짜왔다. 진짜 전국의 강아지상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만든 컨텐츠입니다. 하이라이터 하니까 진짜 짱이죠. 애교살 부분은 그냥 적당한 펄을 살짝 올려줄게요. 이렇게 살짝 올려주고 이제 점만 찍어주면 끝입니다. 이제 우리가 엄청 열심히 여기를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눈이 이렇게 딱 올라가는 부분에 딱 점을 찍어줄게요. 그거 아시나요? 점은 진짜 진하게 찍어야지 사진에 티가 나요. 이게 점 찍으면 점으로 시선이 가거든요. 그래서 더 눈이 올라가 보일 수 있도록. 미친 것 같아. 그 다음에 코 중간에도 진하게 하나 해주고 그리고 이 볼 중간에 하나 해도 예쁘더라고요. 장원영 점이죠. 볼 중앙에 하나 찍어주면 끝입니다. 여러분들이 쇼츠로 보셨던 그 메이크업 끝이에요. 진짜 하나하나 막 설명드리고 싶어서 열심히 짜왔는데 어떻게 좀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 제가 지금 몸이 굉장히 탄 상태인데도 이렇게 브론즈 메이크업을 하면은 몸과 이렇게 어우러지는 그런 메이크업을 느낌을 낼 수 있다는 거. 네, 이렇게 파워 강아지에서 고양이 꼬리만큼 진화되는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우리 전국에 있는 강아지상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디테일하게 확 잡아가지고 확장되는 아이, 아이 메이크업 한번 같이 해보자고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또 도움되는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